그 이준석은 지금 이제 어떤 상태냐? 어, 제가 좀 듣기로는 상당히 지금 침울하다.
법사위원장 사태가 심각해집니다. 일단 이춘석 의원실은 이 의원님은 주식 거래를 하지 않는다. 제가 주식 거래를 하는데 의원님께 주식 거래에 관한 조언을 자주 얻는다며 어제 본회의장에 들어갈 때 자신의 휴대폰으로 알고 헷갈려 들고 들어갔다. 거기서 제 주식창을 잠시 열어본 것 같다고 해명했습니다. 장난합니까? 그 폰에 잠금 장치를 풀고 주식 에이치티에스 로그인도 해야 하며 거래 시 비번은요, 삼중을 다 뚫고 간다고? 자, 이건 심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춘석이든 이준석이든 차명 거래가 사실이면 법사위원장 사퇴가 문제가 아니라 깔끔하게 민주당에서 출당시키고 체포동의안 들어오면 당론으로 채택해 받아줘야 합니다. 지금 검찰개혁이 코앞이고 내란 세력들 줄줄이 체포동의안이 올 텐데 이거 절대 봐주면 안 됩니다. 차기로 서영교, 김용민 의원 등 진짜 선명한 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벌써 간염 주진우가 물었는데 좋습니다. 민주당은 이춘석 던지고 주진우까지 물고 늘어가서 아들 칠억 통장 제대로 가길 바랍니다. 관련해 지금 이직 펨코 애들이 이 건으로 아주 신나게 떠드는데 지 주인도 지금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정치권의 도는 충격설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명태균 전 변호인, 김소연 변호사, 이준석, 천하람 등 특검 고발이고요.
아, 오늘 고발을 통해서 이제 한 가지 확실해진 것은 김소연은 언제나처럼 또 그 짓을 합니다.
어.
네.
누군가랑 함께 하다가 누군가를 찌르고 나오거든요. 박범계 의원과 함께 하다가 찌르고 나왔죠.
네.
강용석, 뭐 김세의랑 함께 하다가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뭐 계속 그 비슷한 행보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지금 이제 나오는 거는 이준석 천하람이라고 되어 있지만
네.
네.
실제로는 명태균을 같이 고발했습니다.
아.
이준석, 천하람, 명태균을 다 고발했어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변호를 했던 당사자입니다. 변호인 입장에서 자기가 명태균에 대해서 지금 뭐 가족 제외하고는 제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방금 전까지 변호인이었는데 그리고 자기가 입회해가지고 조사를 받았어요.
네.
명태균이 구속수감 되기 전까지 김소연이 가장 가까운 변호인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구속수감 받기 전까지도 직접 같이 나가가지고 조사를 받았단 말이야. 그래서 자기가 검찰이 제시하는 모든 자료를 다 봤습니다.
음.
그리고 명태균한테서도 온갖 얘기를 다 들었어요. 그 두 개를 맞춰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지금
네.
아.
지구상에 명태균의 주장과 검찰이 갖고 있는 자료를 맞춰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야. 그 사람이 명태균을 찌르기 시작합니다. 너 한번 나한테 당해봐라 지금.
어. 네.
내가 모든 자료를 갖춰서 특검에 너를 고발하겠다.
어.
이렇게 나가니까 명태균도 좀 마음이 급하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태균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어떤 정치적 타격을 입히는 것. 그거밖에 없다. 명분 싸움을 가자.
통로는 오로지 페북질 입니다. 김소연 변호사 이준석 증오심 때문에 윤석열, 김건희, 권성동, 김상민, 김종양, 박완수, 오세훈, 윤상현, 윤한홍, 이철규, 이준석, 정진석, 조은희, 홍준표 특검이 기소하겠구나.
어.
김소연 변호사는 민주당 공익 제보자인가?
야, 너 진영을 배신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예.
라는 정치적 명분을 이용한 공격밖에 없다. 근데 잘 보시면 거기 이제 사람 이름을 쫙 나열했잖아요. 저게 무슨 얘기냐? 살려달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내가 김소연한테 너네 이름 다 얘기했거든?
<laughs> 네.
어.
자, 김소연이 가서 나발 불면은 당신들 다 같이 가는 거야. 권성동, 윤한홍, 뭐 니네들 지금 뭐해? 김소연 막아야 돼.
네.
김소연 안 막으면 나랑 같이 가는 거야. 김소연 주댕이에 저거 다 걸려있어.
아.
자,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 명단을 공개하면서 어떻게든 좀 개겨보려고 했는데 김소연 변호사가 지금 우위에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정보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그리고 김소연 문제는 자기가 알 게 뭐야.
그렇습니다.
그렇지.
어차피 저 사람 다 까져 있는 사람이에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김소연은 일방적으로 공격만 합니다. 페이스북에 또 이렇게 남깁니다.
아, 흔히 말하는 닭공이죠. 준석이, 하람이, 칠불사 홍매화 오만 원권 출처는
자, 돈 얘기가 나와요, 이제. 그 돈 어디서 났어? 신성범한테 받았잖아. 그 얘기입니다, 지금. 자, 구체적으로 돈의 출처가 있고요. 구체적으로 돈을 어디다 썼는지도 있습니다.
네.
명태균이 이준석이랑 천하람한테 돈을 공여한 흔적이에요. 돈을 줘서 그 돈을 홍매화 밑에 묻었다. 그때 이백만 원씩 묻었다, 뭐 그랬나, 뭐 그럴 거예요.
그렇죠.
그 돈이 어디서 나왔냐?
예.
신성범이 준 돈이다.
아.
아.
그리고 나중에 신성범은 명태균을 통해서 이준석 꼬시라고 했다.
네.
이준석 꼬셔서 단일화 시켜달라고 했다.
예.
그 얘기지 않습니까? 지금 맥락이 지금 다 통하는 거예요.
그렇
그 얘기를 저렇게 잡아가지고 명태균 조심해라 라고 했는데 분이 풀리지 않는지
네. 네.
네.
오늘까지 계속 얘기를 합니다. 김재원 아까 살짝 얘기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김재원이 그 어저께 무슨 뭐 비전 토론회인가 이런 데서 뭐 이준석도 안고 가야 되는 대상 중에 하나다.
네.
나발을 불었더니 곧바로 김재원한테 일러 바칩니다.
자, 김재원 후보는 명태균에게 약점 잡혀서 이준석 품고 가겠다는 입장이신가요?
아이고야.
명태균이 변호사들과 기자들에게 김재원 후보가 명태균에게 사과하는 목소리 들려주던데요.
아, 명태균의 특징이죠. 어, 유력 지인이 자기한테 전화해가지고 뭐라고 하면 그거 다 녹음했다가
네. 네.
예.
나중에 자기 덩치 커 보이기 위해서 다 써먹는 인간. 이미 다 공개돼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김재원도 이미 덜미를 잡힌 겁니다.
야.
그렇습니다.
어.
김소연 진짜 빠꾸가
네.
예,
없어요.
네.
아, 지금 이제 당대표 유력한 김문수의 오른팔이거든요.
예.
네.
네.
내년 지방선거 공천권 거의 사실상 김재원한테 있습니다, 지금.
네.
하지만 빠꾸 없이 너는 명태균한테 호구 잡혀가지고 싹싹 빌기나 하고 그거 기자들이랑 변호사들이 다 들었다.
어.
아.
지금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준석은 지금 이제 어떤 상태냐? 어, 제가 좀 듣기로는 상당히 지금 침울하다. 예전 같으면 이제 전화하면 항상 콜백이 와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할 텐데 요즘은 상당히 침울하다라는 분위기가 읽힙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는 자기 변명의 어떤 레벨이 옛날처럼 자신감이 있지가 않아요.
아.
나는 사실 젖밥이었다.
네.
나는 사실 당에서 제대로 된 취급을 못 받았다.
음.
예.
나 당대표긴 했지만 그냥 허수아비였다. 누가 뭐 내 말을 진지하게 들었냐. 이런 얘기를 변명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준석, 윤석열 나를 너무 싫어해서 패싱 입당했다. 윤석열과 공모라는 거 이거 국민이 믿겠나? 라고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에. 아, 지금 이제 압수수색 당한 뒤에 기세가 상당히 꺾였거든요. 아, 이른바 이 이준석의 황금폰, 그 안에 녹취 파일들, 요런 게 지금 털렸다는 소문이 돕니다. 김영선 공천에 어느 정도 작업을 했다? 요런 취지의 이야기로 저는 들립니다. 상당히 지금 후퇴한 거예요. 요런 상황이다.
네, 공감합니다. 이렇게 저쪽 애들 골로 보낼 수 있는 상황에서 이게 뭡니까 이게. 특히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을 원상회복하기로 한 정부 세제 개편안이 흔들리면서 코스피 오천 대선 공약이 발목을 잡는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코스피 오천이 이재명 정부의 대표적인 슬로건이 되면서 재정과 세제 등 핵심 경제정책에 스텝이 꼬이고 민생을 왜곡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주식시장에 대한 여권의 지대한 관심의 중심에는 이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대선 후보 때부터 주가 상승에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불합리한 관행, 제도를 바로잡고 한반도 리스크를 해소하는 것으로 코스피 오천을 달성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취임 후 주가는 역대 최고치에 근접할 정도로 치솟았습니다. 이 대통령도 첫 기자회견에서 가장 잘한 성과로 주식시장을 꼽았습니다. 주가가 나아지면 대한민국의 자산 가치도 올라가고 국민들 지갑도 조금은 두툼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 부분은 적중했고 현재 허니문 없이 언론들이 때리는 상황에도 이렇게 지지율이 잘 버티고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다만 이런 조치가 코스피 오천에 역행하는 것 아니냐는 여론이 들끓자 곧바로 투자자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세제 개편안이 조변석개하면서 정부 여당의 신뢰가 실추된 꼴입니다. 특히 이춘석 건으로 내일 김건희가 소환 조사를 받는 상황에서 모든 이슈가 여기로 모이게 된다면 이거 사태가 만만치 않게 됩니다. 이 위기를 민주당이 잘 극복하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